자, 21번입니다. 밑줄 친 fire a customer 이라는 표현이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함의 추론 문제였습니다. 함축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 전체적으로 글의 주제 파악해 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주제 파악하시면서 도대체 뭐에 대한 내용인지 확인해 주시고 밑줄 친 내용이 이 주제와 관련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제일 편합니다. 맞죠? 첫 번째 직독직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Fire a customer. 얘들아, 너무 위험한 생각하지 마. 고객을 불질러 버리다 아닙니다. 고객을 뭐한다? 해고한다 정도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고객을 해고한다? 여러분, 이게 지금 있음직한 말인가? 아니지. 직원을 해고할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고객을 해고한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확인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is the customer always right? 이 고객은 항상 옳습니까? When customers return a broken product to a famous company. 한 고객이 반품을 할 때요. 이 broken product 하면 여러분 고장난 상품입니다. 고장난 상품을 한 유명한 회사에 반품할 때, 근데 그 회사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는 컴마 which 주격 관계대명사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company는 단수니 복수니 얘들아? 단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동사 형태도 makes라는 단수 형태 나와 있을 겁니다. 주방과 욕실 설비를 만드는 한 유명 회사에 이 고장난 제품을 반품을 할 때 그 회사는 거의 항상 제공합니다. 뭘 제공한다 얘들아? Replacement라는 표현 여러분 대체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 대체품을 제공을 한다라는 표현이겠죠. To maintain good customer relation. 좋은 고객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거의 대체품을 제공을 한단 말이죠. 여기까지 단락 한번 구분 지을게요. Still이라는 표현 굉장히 잘 나오는 연결어입니다. 확인하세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There are times, 어떠한 시기가 있습니다. 때가 있습니다. You've got to say no. 안 돼요 라고 말을 해야 할 때가 있다라는 거지. 이 times라는 말을 선행사로 잡고요. 뒤쪽에 times와 when 사이에는, 아 미안해, times와 you 사이에는 when이라는 관계 부사의 형태가 생략돼 있겠죠. 당신이 안 돼요라고 말을 해야만 하는 때가 있어요 라고 설명합니다. 누가 설명하냐? The warranty expert of the company. 그 회사의 상품 보증 전문가는 설명합니다. 뭐와 같이? Such as when a product is undamaged or has been abused. 한 상품이 멀쩡하거나 혹은 남용되었을 때와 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문장이 이 글의 주제문이다라고 여러분 확인해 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이 문장의 주제문은 여기서 확인해 줬으면 다시 얘들아, 고객이 항상 옳다 아니다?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지. 고객이 어떤 물건을 가지고 왔을 때 안 돼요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타임도 있을 거다라는 말이야. 맞아?
즉 대충 눈치챌 수 있는 사람들은 있었을 거야. Fire a customer. 뭐 한다? 고객을 fire한다, 해고시킨다, 거절한다라는 뜻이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 다음 가보자. 네, 여기까지 한 단락 한번 먼저 나눌게요. abused까지 한 단락 먼저 나눌 거고요. 자, 한 기업가 로렌 터프라는 사람이 있었나 봐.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Who owns an eco 뭐라는 거야? E-commerce네. E-commerce company를 가지고 있는 전자상거래 회사를 가지고 있는 이 사업가 LT라는 사람은 말합니다. 뭐라고 말을 하냐? While the customer is always right. 고객이 항상 옳지만 때때로 you just have to fire a customer. 네가 고객을 해고해야만 하는 때가 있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fire a customer이라는 표현은 빈칸으로 뚫어놓으셔도 괜찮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함의 추론에서 나와 있는 밑줄 쳐져 있는 이 문장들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빈칸으로 출제되는 경향이 굉장히 많다. 이 정도까지 먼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단락 한번 구분 지을게요. 자, when T라는 친구가 has tried everything, 모든 것을 하지만 to resolve a complaint, 어떤 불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왔어. 그리고 나서 realize, 깨달았단 말이죠. 뭘 깨달았냐? 접속사 that이라는 걸 깨달았답니다. 이 customer이라는 그 사람들은 will be dissatisfied, 만족하지 않을 거라고요. No matter what 이라는 표현 한 번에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정도까지 무조건 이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무조건 만족하지 않을 거야. 개진상이죠. 맞습니까? 어떠한 경우에도 만족하지 않아. 그리고 she retains her attention. 그녀는 자신의 주의를 돌린단 말이야. 누구에게 돌리니, 얘들아? 그녀의 나머지 고객에게 돌린단 말이지. 진상 말고 나머지요. 일반적인 고객에게 돌린단 말이야. 그리고 그 일반적인 고객들은 자, she says라는 표현 나와 있을 겁니다. 이거 가로 한번 쳐버리세요. 이걸 우리는 좀 어려운 표현으로 뭐 되었다? 삽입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who라는 친구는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이 who가 가리키는 거는 앞에 나와 있는 고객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어요? 자, 그리고 그녀는 말합니다. 그 고객들이 are the reason, 이유이다. 뭘 위한? 나의 성공의 이유이다 라고 그녀는 이야기한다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되겠죠. 맞습니까? 고객들의 부당한 요구를 뭐 할 수 있어야 된다? 거절할 수 있어야 한다 정도까지 보기 때문에 여러분 3번 선택지 reject, 거절한다. 뭐를? 고객의 unreasonable한 부당한 요구를 거절한다라고 3번 선택지 정답으로 고를 수 있겠죠. 맞습니까?